17, 3 이건 뭐야?
저 아까 하다가 망했어.
이게 이해가 안 되네.
공 든 사람 그 번호 득점한 사람 번호 그 예, 아니 그, 그 거기에 가는 번호
등번 아 등번호를
가자!
있잖아. 1, 2, 3, 4, 5, 6.
리바운드! 나이스 치영이 아까비.
아 미안 미안. 안돼 안돼 경아 붙이지 마 경아. 그러니까 그 득점한 사람 번호만 잘 쓰면 누가 몇 점 넣는지 알 수 있어.
아 이렇게 하니까 또 너무 낫네. 야 둘이 겹쳐. 지금 둘이 겹쳐. 아 좋아.
우리가 A팀이지?
어.
어.
49 대 47.
근데 점수가 없어졌어.
49 대 47.
아이고.
빨리 줘 빨리 우물쭈물하지 말고.
오케이 재영이 가자.
막았어, 막았잖아, 막았잖아. 희수 또 가, 희수 가야지.
어 샷.
7 6 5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저게 다칠까봐 그런 것도 있고.
nice nice.
아, 뭘 다쳐. 아.
재영아 잘 줬다.
방금 오이가 넣나?
아 오이게. 아 오이게 아까 그거 막 사람 불러가지고 막 2대1 플레이하고 하러 가고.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52 대 48 맞지?
49, 아 47.
47?
52 대 47.
가자.
5 4
어? 아. 와!
And and
네, and one.
52 대 50.
52 대 50
수비 끝까지 해. 지고 있잖아. 어, 어, 엉켰어, 엉켰어, 엉켰어.
아, 우리 회장님.
서로 밟았어.
우리 지석이.
14초 14초
회장님 보호해라. 어, 나이스 방어. 야, 야, 희수, 희수 nice, nice D, nice D.
희수야, 좋아, 좋아, 버텨, 버텨. 다시 또. 야, 희수 어디 갔어? 아, 왜 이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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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건 파울 아니죠?
부딪혔어, 스크린을 입고.
네, 그냥 멈출게요. Game clock이랑 14초.
네, inju, injury time.
자, 가자, 가자. 집중해, 집중해. 점프해야 돼, 점프. 아, 이게 자꾸 모여.
아.
아니, 슛 쏘면 이게 자꾸 이게 모여서 그래.
자, 리바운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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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시. 희수, 아, 희수 빨리 나와. 아, 왜 안 봐. 아. 잡았다. 또 해야지. 그래, 그래. 빨리 돌아와, 돌아와.
아, 네, 다우리야, 다우리! 아!
아, 이것도 사실 먹었어.
괜찮, 괜찮.
백코트 빨리 하자.
아, 못 뿌리려고.
지고 있잖아.
아, 오익이 못 뿌리려고 해서 그래.
하나 메이드 해야 돼. 메이드 해야 돼. 이제 진짜 메이드 해야 돼.
기룽 형 넣자 기룽 형.
아, 메이드 해야 돼. 리푸싱. 아, 나이스 심판.
70, 14.
갈겨. 아, 기특이 다시 주지.
나이스.
이것도 3점 라인에 있었으면 찬스야.
그러네. 아우 까비.
앞에 있다. 뛰어!
이것도 궁이야. 나이스 비!
어 nice D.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치영이 너무 좋아.
아, 무리하게 안 쏴도 되는데, 3점은.
희수야 가야지. 희수야 가야지.
천천히 할 거면 아예 천천히 가자. 아.
아, 글로 들어가도 슛을 못 올려. 글로 갈 필요가 없어.
9, 7, 6, 5.
네가 해라. 어, 야, 씨, 야, 야,
오 슛.
아씨.
씨.
그, 줬어야지.
야. 야, 양, 양아치네.
엉덩이 범프했는데.
어, 나 좋은 거부터 배워.
엉덩이, 엉덩이 범프했는데. 양아치까지야. 동점.
동점이야. 수비해, 수비해야 돼, 수비.
은석이랑 보람이랑
하나 같이 하자. 따라가, 또 따라가, 또 따라가. 아, 이건 니거 아니고. 그렇지, 가자. 2대1. 희수야, 잘 받아라. 희수야, 잘 받아라.
상관아 가자.
희수야, 잘 받아라. 아.
은석이랑 비찬이랑 이따 바꿀게 파울하면.
자, 이제 수비, 수비, 수비. 지키면 돼, 지키면 돼. 누구야, 누구 거야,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또 가, 또 가, 또 가. 나이스 수비.
와 나이스 이게 파울 하나 해.
아, 오 이게 나이스다. 아니, 아, 우리도 기릉이 형 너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승부처니까.
어, 지금 기룽이 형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어.
오익이랑 보람이랑 은석이 바꿀게. 앞선 두 명이랑.
어, 이걸 한다고?
기태기 바꾸고 그래 기태기 한번 하자. 어.
기택이랑 진호 형 바꿔야 될 것 같아.
앞에 간다. 주고 가야 돼 주고.
다시.
일단 기룽이 형, 진호 형 교체 준비.
세트하고, 세트하고, 일단 세트하고. 다시. 희수. 상관이 줘야지. 아, 이건 때리지, 그냥. 너무 아쉬운 시간, 순간이 많다.
나이스. 가자.
망설였어. 하고 들어가, 그냥. 그래.
아 까비 까비 까비.
됐어, 됐어.
야, 형 올리래.
오케이!
형 교체할게요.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교체.
형 교체할게요 저희도.
오케이.
형 그나마 한번 쉬자.
잠깐 오익이 나오고 어 들어가고 잠깐만. 재영아 잠깐 나와.
아 근한이 뛰고 기택이 어 기택 아, 미안 미안.
들어가 보람이도 들어.
기택이랑 진우 형 오케이.
앞선을 은석이랑 광우가 보고. 자 동점.
저희가 따라잡은 거죠?
음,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17초.
득점만 하면 되는 거야. 시간이야 시간 시간 시간.
어 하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9 7 6 5 4 4
Nice block. 아 형 까비 까비 까비. 우리 수비 좋았다. 수, 채영아 수비 nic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 승부처다 승부처.
이게 잘 안 눌린다.
예, 자, 그 nice. 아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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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아, 니 거다.
아 은석이 nice.
Nice.
오.
98 98. 자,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치영아 멀리 있어. 치영아 멀리 있어.
8 9 7 6 5
가자. Nice. 아, 아 저거 못 넣겠던데.
아, 여지 없어. Nice 진호 형. 동점이야. 받아주고. 16초. 아, nice 보람. 보람이 nice. 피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good. 10 19초 19초.
오! 오! 아, 치영이 한 건 했다. 치영이 nice!
자 빨리 가야 돼. 괜찮아 괜찮아. 한 점 차, 한 골로 가, 한 골로.
Nice nice.
주고 주고.
Nice. 아, 까비.
저기요 보람아 이쪽으로 한번 줘야지 방금. 3점한테 줘야지.
좋아 좋아 하나만 하나만. 집중해서 하나만.
괜찮아 한 골 차야 한 골 차.
오!
중근이 형 잠깐, 승건이 형 잠깐 살짝 흥분했어.
아니 근데 너무
알고 있어요. 알겠어요. 중건이 형 좀 약간 억울한 것 같아요.
아니 형이 자기 파울을 너무 안 보여.
저도 알고 있어요. 봤어.
자 있어 괜찮아 괜찮아. 자 50초. 패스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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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나이스다. 아 까비.
8초 8초 8초.
어?
아 강호야 주고 가야 돼 주고.
마지막 기회다.
충 화이팅!
살아날 수 있는 기회야.
옆에서 달라고 해 옆에서 달라고. 10 9 8 7
어, 트래블링. 아유, 까비.
가자 아이 왜 그래 13초 13초 자 game clock 13초 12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집중 집중 집중.
19 8 7
스코어?
카운트 and one 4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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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Wow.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잡아야 돼 앞에서
Nice.
나이스
아, 형 나이스? 까비.
오케이.